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 일 절 또 삼 절 말씀입니다. 일 장 일 절부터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신 것이라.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곧 자기가 본 것을 다 증언하였느니라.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아멘.
아멘. 요한계시록 오늘 그 말씀 사실 주일 오후 예배 때 한 십 주 정도 하다가 이제 코로나로 중단이 되었었는데, 제가 기도하는 가운데 또 수요 예배를 올려서 다시 우리가 새로운 마음으로 다시 처음부터 우리가 마지막 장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또 배우고 또 주의 말씀에 우리가 확신을 가지고 또 소망을 갖는 또 성도들이 또 되어야겠다 하면서 이제 이 시간을 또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첫 번째 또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 요한 계시록은 이제 사도 요한이 이제 또 저자로 이렇게 나와 있지만, 이 사도 요한이 이제 요한복음과 요한 일, 이, 삼서를 또 쓰고 요한계시록을 쓰지 아니했습니까? 그래서 그것을 다 통틀어 요한 문헌이라 이렇게 신학적으로 이야기를 하는데, 그런데 이 요한복음과 또 요한 또 일, 이, 삼서, 이것은 이제 사도 요한이 주님과 함께 지냈던 그런 또 주님의 십자가의 고난과 부활의 이야기와 함께 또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이제 소개하면서 이제 말씀을 이제 전한 것이라면, 이제 요한계시록은 사도 요한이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주님의 계시를 받아서 또 적은 또 내용이 바로 요한계시록입니다. 이 성경의 전체적인 내용을 두 가지로 또 간추려 말한다면 바로 믿는 자의 구원과 또 불신자의 심판입니다. 바로 구원과 이 심판이 성경 전체의 가장 중요한 바로 이 주제입니다.
하나님께서 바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어서 또 택한 백성들에게 구원을 또 이루시고 또 끝까지 또 주님을 믿지 않는 그런 불신자 또 세상에 대해서는 하나님의 최종 심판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구원이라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심판이 같이 따라오게 이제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요한계시록은 이제 주님의 이 또 재림과 심판에 관한 그런 또 전반적인 사건을 다루면서 우리 하나님의 종말적인 계시가 담겨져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이 심판의 말씀이 빠지면 여러분, 하나님의 구원은 완성될 수가 이제 없는 것입니다. 그냥 하나님의 약속은 그냥 공허한 또 외침에 바로 끝나고 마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구원과 이 심판, 우리는 이 두 가지를 늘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또 삼고 믿음으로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늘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그런 또 전도자의 또 사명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증거하면서 이것을 복음을 우리가 또 전하게 되는데, 여러분, 복음의 바로 핵심이 바로 무엇입니까? 바로 주님의 이런 구속의 바로 은총, 또한 하나님의 심판, 이것이 여러분 이 전도자의 또 사명이 여기에 다 들어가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복음서를 통해서 이 종말에 대한 말씀을 자주 이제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칠 절에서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이렇게 또 말씀하셨고, 또한 이십사 장 마태복음 사십이 절에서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또한 이러므로 너희도 예비하고 있으라 생각지 않은 때에 또 인자가 오리라. 또 누가복음 십팔 장 팔 절에서는 인자가 올 때 세상에서 믿음을 이제 보겠느냐. 여러분, 주님께서도 늘 하나님의 이 자녀들이 주님 오실 날을 늘 깨어서 준비할 것을 주님 바로 촉구 이제 하셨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칠 절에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이 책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으리라. 주님은 내가 속히 올 것인데 바로 내가 올 때까지 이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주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의 이 시작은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사도 요한의 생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도 요한이 경험한 것을 쓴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분명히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바로 사도 요한에게 바로 주님의 이 계시를 하나님이 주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께도 계시를 받았고 또 받은 계시를 또 천사를 통하여 사도 요한에게 알게 하셨고 요한은 그것을 기록하게 하셔서 바로 우리에게 하나님은 그 말씀을 알리게 하여 주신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요한계시록은 바로 요한이 본 것을 바로 기록한 또 책으로서 앞으로 나타날 장차에 일어날 일을 우리에게 바로 보여주는 하나님의 바로 계시의 이 말씀인 것입니다. 이 계시라는 이 단어가 아포칼립스라고 이렇게 헬라어로 되는데 이것은 감춰져 있던 것이 드러나다, 이게 이제 계시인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이 말씀이 밝히 드러나도록 하나님은 사도 요한에게 이 계시를 바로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계시의 이 전달 이 과정은 먼저 하나님으로 출발하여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게, 또한 천사를 통하여 사도 요한에게, 또 사도 요한은 바로 주의 종들에게 이 계시를 계속 전달함으로써 우리에게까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또 전달되게 이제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날 우리 성도들은 이 요한계시록의 말씀이 그냥 감춰져 있는 책이 아니고 바로 주의 또 종들과 또 성도들에게 항상 보여져야 할 그런 계시로 하나님 우리에게 바로 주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요한계시록 말씀이 참 어렵다, 또 심판에 대한 내용이 있어서 두렵다, 이렇게 우리가 보는 것이 아니고, 아 그래, 하나님은 주의 백성들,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또 구원의 은총이 있고, 하지만 하나님을 거역한 이 세상 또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심판이 있구나. 우리가 이것을 보면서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의 복을 받은 백성들인지, 나는 얼마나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녀인지를 우리는 깨닫고 더 믿음을 소중히 여기는 그런 자녀들이 꼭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요한계시록은 우리에게 두려움을 주는 그런 메시지가 아니고 정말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사랑과 인도하심을 체험할 수 있는 우리에게 바로 축복의 메시지인 것입니다. 바로 두려움의 대상은 진리에서 떠난 자들이, 이들이 결국 두려움 속에 하나님의 말씀의 계시를 결국 보게 이제 되는 것입니다. 본문은 또 이렇게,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일 절 다시 보게 되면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 여기서 반드시 하나님의 이 언약의 말씀은 여러분 반드시 일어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냥 상상 속에 일어나는 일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분명히 오신 것이 사실이기 때문에 주님이 이 땅에 또 재림하시는 것, 이것이 사실이고 이 세상은 바로 구원과 심판으로 또 맞춰지게 되는 것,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반드시 여러분 이루어지게 이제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은 이 절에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곧 자기가 본 것을 다 증거하였느니라. 바로 사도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바로 증거하고 이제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속, 반드시 속히 또 일어날 일, 우리는 말씀을 통하여서 늘 깨어있고 늘 준비되어 있는 성도들이 꼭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이 믿음 생활을 해야 됩니까? 이 삼 절을 이렇게 보게 되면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자, 때가 이제 가까움이라. 우리가 종말의 또 시대를 이제 살아가면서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실 날을 우리가 사모하면서 성도들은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됩니까? 바로 사도 요한의 증거 하나님의 말씀, 그래서 이것을 예언의 말씀이라. 그냥 성경 육십육 권 이렇게 얘기하지 않고 이 예언의 말씀, 우리가 마지막 때를 살아가면서 이 예언의 말씀을 읽고 듣고 또 기록한 것을 지키며 바로 순종하며 나아가는 것, 이것이 여러분 성도가 바로 이 땅에 살아야, 살아야 되는, 또 가지고 우리가 사명을 가지고 살아야 할 성도의 분명한 이 자세가 이제 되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이 우리가 말씀을, 예언의 말씀을 읽는다, 또 듣는다, 그냥 이것을 우리가 그냥 쉽게 우리는 성경을 반복적으로 읽어야지, 우리가 걸어가면서도 말씀 듣고 또 일하면서 말씀을 듣고 또 요즘은 또 오디오 성경이라 해가지고 또 이런 또 말씀을 이제 듣는 또 일로 우리가 많이 또 우리가 이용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단순히 그냥 성경을 몇 번 읽었다, 나 성경을 뭐 백 번 또 통독했다, 또 말씀을 나는 매일 듣는다, 그냥 이런 차원에서 우리가 말씀 생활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서 읽는 자라는 것은 당시 시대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낭독하는 것을 이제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을 이제 낭독하고 마치 설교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청중들은 말씀을 듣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말씀을 또 낭독하고 또 읽고 또 성경 말씀을 이제 듣고 또 그 말씀을 바로 지켜나가는 것. 여러분, 이 세 가지가 꼭 이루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그냥 우리가 이 말씀 생활을 그냥 새롭게 다시 시작해야 됩니다. 그냥 내가 시간이 있, 있으니까 성경을 좀 읽어야지, 또한 오디오 성경을 내가 또 뭐 일하면서도 들어야지, 이런 차원이 아니고 이 선포되는 이 말씀을, 특별히 예언의 말씀을 우리가 잘 마음에 또 새기고 또 말씀을 경청하여 듣는 것입니다. 특별히 성도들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여러분 그 말씀을 잘 귀로 듣고 마음으로 꼭 새겨야 이제 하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이 말씀은 읽어도 되고 안 읽어도 되고 이런 선택적인 것이 아닙니다. 반드시 여러분 말씀을 읽고 우리는 들어야 합니다. 세상 이야기 물론 그것도 우리가 들어야겠지만 세상에 돌아가는 것도 우리가 봐야 되겠지만 무엇보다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우리 성도는 말씀을 듣는 일에 또 말씀을 또 읽는 일에 말씀을 또 가지고 사는 일에 최우선의 삶으로 꼭 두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고아의 아버지라고 하는 조지 뮬러가 그가 삼 개월마다 한 번씩 이제 성경을 이제 전체를 읽어서 일생 동안 약 한 이백 번 정도 성경을 이제 읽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왜 사람들이 성경을 읽지 않습니까? 이런 질문을 이제 받았는데 그는 말하기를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하나님 앞에 늘 기도하면서 이런 수천 명의 고아원들을 고, 그 고아원 그 아, 고아 아이들을 이제 양육하면서 무려 일생에 오만 번 기도 응답을 이제 받았다고 했는데, 근데 이 조지 뮬러가 자기는 늘 기도가 하나님의 약속에 의해서 이루어짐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자기는 늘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읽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고 또한 말씀을 사모하지 아니하면 기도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았기 때문에 늘 자기는 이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고 기도했더니 많은 응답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들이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기 위해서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우리가 또 부지런히 또 들어야 합니다. 자꾸 선포되는 말씀을 우리는 듣고 믿음으로 우리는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삼 절에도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쫓을 스승을 많이 두고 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쫓으리라. 이 마지막 때에 사람들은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한다. 바른 교훈, 이 예언의 이 말씀을 들으려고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성도들 교회에 나와 신앙생활하지만 성도들이 그냥 축복에 대해 말씀을 들으려고 하지, 늘 깨어있어라, 또 회개하고 주님 맞이할 것을 준비합시다, 이런 예언의 말씀에 대해서는 무관심해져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현세적인 그런 복을 받는 것, 물론 이것도 귀한 것이지만 무엇보다 우리는 하늘나라에 속한 백성들입니다. 우리는 하늘의 신령한 은혜를 쫓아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아,
그러므로 우리는 이 예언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이 말씀이 반드시 또 속히 이루어지는 것을 믿고 우리는 고난과 역경 가운데서도 우리는 쉬지 않고 우리가 늘 신앙생활을 또 해야 하고 믿음으로 우리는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아,
그래서 오늘 본문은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이 기록한 것을 지켜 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음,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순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아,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삼 절에 주님께서 씨 뿌리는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결실하여 혹 백 배, 혹 육십 배, 혹 삼십 배가 되느니라. 좋은 땅에 뿌려진 씨앗이 백 배의 결실을 얻는 것처럼 여러분, 늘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좋은 땅으로 우리는 일구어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비록 육신이 피곤할 때가 있고 여러저런 또 이런 근심과 또 염려의 문제가 끊임없이 찾아오지만 우리는 염려 때문에 또 불안 때문에 또 우리의 또 죄악으로 인한 마음이 완고해져서 말씀 듣지 못하는, 깨닫지 못하는 그런 성도가 아니고 말씀 듣고 깨닫는 그런 또 자녀가 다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더구나 오늘 또 이런 코로나 이 또 감염이 점점 또 확산되는 가운데 정말 많은 백성들이 또 불안해하고 있는 이 또 시대 상황에서 우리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조차 행하는 백성들이 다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또한 처음이요 또 마지막이신 우리 예수님의 또 이 말씀을 우리가 또 늘 마음에 또 담고 주님 오실 날 우리는 늘 기대해야겠습니다. 더 사모해야 되겠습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주님 오시는 거 우리에게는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주.
주님께서 오시는 그런 날짜 우리 모르지만 여러분, 정말 내가 살아있을 때 주님을 만나는 그런 복은 여러분 세상 어떤 복과도 비교할 수 없는 그 복이요.
아.
비록 주님께서 오시기 전에 우리가 이 세상을 또 마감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주님의 부름받은 자녀로서의 그 축복은 또 이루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생명의 말씀, 바로 이 삶이 우리의 삶을 지탱해야 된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면서 오늘도 예언의 말씀을 읽고 듣고 또 지키는 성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주여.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오늘 요한계시록 우리가 첫 또 시간을 우리가 가졌습니다.
주여.
특별히 예언의 말씀이라 이렇게 적혀져 있는 이 사도 요한이 받은 이 말씀, 바로 우리에게 또 증거된 것을 우리는 감사로 또 받아들이면서 우리는 이 마지막 때에 또 늘 깨어있는 또 믿음으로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는 백성들로서 주님의 영광을 우리가 또 바라보고 참여하는 성도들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